미주교회협회 안교교과방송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기도하시면서 오늘의 교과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말씀 앞으로 인도하시니 참 감사합니다. 성령 하나님, 이 시간 저희가 주님의 말씀을 펼칠 때에 저희의 귀를 열어 주의 음성 듣게 하시고 저희의 눈을 열어 주의 사랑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3월 13일 목요일 주제는 하나님의 이름을 입증함입니다. 성경에서 이름은 단순한 호칭을 넘어 그 존재의 본질, 성품, 정체성 등을 나타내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분의 이름을 입증하신다는 것은 하나님의 완전한 의와 사랑이 구속의 계획 가운데 성부, 성자, 성령의 역사를 통해 더는 의심할 수 없을 만큼 분명하게 드러남을 의미합니다. 이번 주 우리는 이사야 5장과 마태복음 21장의 포도원의 비유를 통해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분의 이름을 입증하시는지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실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하셔서 심지어 아들까지 내어주시며 그분의 의와 사랑을 입증하셨습니다. 이에 대해 하나님께서는 이사야 5장 3절과 4절에서 사람들에게 판단해 볼 것을 요청하십니다. 상식적으로 생각해봐도 이 사회에서 하위 기관이 상위 기관을 입증하거나 판단하는 것은 어렵거나 제한적입니다. 더욱이 죄된 인간이 하나님을 판단할 아무런 권리나 자격이 전혀 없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제한된 의미에서 그렇게 할 것을 허락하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자신을 판단해 보라고 하시는 이유는 인간이 하나님 위에 서서 판단하도록 허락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의로우심과 완전한 사랑을 인간 스스로 인정하도록 요구하시는 것입니다. 결국 온 세계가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찬양하게 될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15장 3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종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를 불러 이르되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시여 하시는 일이 크고 놀라우시도다. 만국의 왕이시여 주의 길이 의롭고 참되시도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왜 그렇게까지 하시면서 그분의 이름에 관심을 보이실까요? 왜 그토록 그분의 이름을, 그분의 성품을 입증하시기 원하실까요? 여기 한 사람이 있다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그 사람의 성품을 혐오하거나 신뢰하지 않는다면 그와 깊은 사랑의 관계를 맺을 수는 없을 것입니다. 또한 누군가가 여러분의 배우자나 혹은 미래의 배우자에게 여러분의 성품에 대한 끔찍한 거짓말을 한다면 여러분은 그런 거짓 주장에 맞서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거짓말이 믿어지게 되면 여러분과 배우자의 사랑의 관계가 깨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십자가를 통해 그분의 진실한 의와 사랑을 보여주셨습니다. 십자가에서 자비와 진리가 서로 만났으며 의와 화평이 서로 입맞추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재림전 베풀어지는 심판을 통해 그분의 통치하심의 의로움을 보이십니다. 그리스도는 그의 재림의 사건들을 모두 다 깨닫게 되기를 바라신다. 온 세상 앞에서 심판의 광경이 공개될 것이다. 이는 이 심판 때에 하나님의 정부가 옹호함을 받을 것이요, 그의 율법은 거룩하고 의롭고 선하다는 것이 입증될 것이기 때문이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는 재림 후 심판을 통해 마침내 선과 악의 모든 존재들 앞에서 더 이상 조금도 남김없이 그분의 이름이 입증되실 것입니다. 사단은 자기가 스스로 저지른 반역이 자신을 하늘에 살기에 부적당하게 했음을 깨닫는다. 사단이 여호와께 퍼부었던 비난은 모두 자기에게로 돌아오게 되었다. 사탄은 이제 엎드려 자기가 받는 판결이 정당하다고 고백한다. 오랜 세월 동안 계속되어 온 대쟁투의 진리와 오류에 대한 모든 의문은 명백하여졌다. 하나님의 공의는 충분히 입증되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십자가를 중심으로 하는 구원의 계획을 통해 그리고 심판을 통해 온 우주 앞에서 그분의 이름이, 그분의 성품이, 그분의 통치하심이 옹호받으실 것입니다.
이제 오늘의 교과 내용을 묵상하고 적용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묵상을 위한 질문입니다. 포도원 주인의 질문이 가진 깊은 의미에 대해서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은 무엇을 위해서 어떤 일까지 하신 것입니까? 오늘은 적용을 위한 질문과 함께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적용을 위한 질문입니다. 자녀를 위해서 어떤 일도 감당하는 부모보다 더 큰 사랑이 나에게 주어진 사실을 깊이 생각해 보십시오. 그대는 그 사랑에 어떻게 반응해야 하겠습니까? 짐 엘리엇은 미국 포틀랜드에서 태어나 휘튼 대학을 수석으로 졸업한 촉망받는 인재였습니다. 하지만 그는 영원한 것을 위해 영원하지 않는 것을 버리는 것은 결코 바보가 아니다라고 쓴 자신의 일기 속 한 구절처럼 복음을 전하기 위해 모든 것을 뒤로하고 에콰도르의 미전도 종족인 아우카 부족을 찾아갑니다. 짐 엘리엇과 동료 선교사들은 경비행기를 타고 문명과 단절되었던 아우카 부족 사람들과 접촉을 시도하였습니다. 하늘에서 선물을 떨어뜨리고 부족과의 신뢰를 쌓아갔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부족과 직접 만날 준비를 마친 후 1956년 1월 8일 짐 엘리엇과 4명의 동료는 경비행기를 타고 아우카 부족 마을에 도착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들이 떠난 지 며칠이 지나도 소식이 닿지 않았습니다. 마침내 탐색 끝에 그들은 모두 창에 찔려 끔찍하게 순교한 채 발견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점은 그들의 주머니에는 총이 있었으나 아무도 그것을 사용하지 않았던 것이었습니다. 남편을 잃은 선교사들의 아내들은 절망 속에서도 다시 일어섰습니다. 간호학을 공부하고 정글 생존 훈련을 받고 어린 아이들을 품에 안은 채 다시 부족을 찾아가게 됩니다. 선교사들을 무참히 살해했던 그 부족은 그들의 잔인함이 있었지만 여자와 아이들을 해하는 것은 비겁한 짓이라 여겼기 때문에 그 일이 가능하였습니다. 처음에 부족 사람들은 경계했지만 차차 그녀들의 헌신적인 봉사와 병자를 치료하고 농사법을 가르쳐주는 모습에 서서히 마음문을 열게 됩니다. 선교사 가족들은 하얀 천사라 불려지며 부족 전체가 그들을 따랐습니다. 6년의 봉사가 마쳐질 즈음 부족 추장이 물었습니다. 당신들은 도대체 누구요? 우리가 아플 때 함께 아파하고 힘들어할 때 우리 곁을 떠나지 않는 당신은 도대체 누구입니까?
엘리엇의 아내는 조용히 대답합니다. 우리는 당신들이 죽인 선교사들의 아내입니다. 우리들은 남편들이 여러분에게 해주고 싶었던 말을 들려주기 위해 이곳에 다시 왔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아우카 부족은 깊이 뉘우치고 부족 전체가 그리스도를 영접하게 되었습니다. 5명의 선교사들을 살해하는 데 합류했던 몇몇의 사람들은 훗날 아우카족 교회의 담임 목사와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사실 엘리웃과 동료들의 죽음은 미국 사회에 그 당시 큰 충격이 되었습니다. 언론들은 이 무슨 낭비란 말인가라는 헤드라인을 걸고 그들의 희생을 이해할 수 없는 무모한 선택이라고 비판하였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아내들과 가족의 헌신을 통해 엘리엇과 희생당한 선교사들의 죽음은 결코 헛되지 않았음이 밝혀졌습니다. 사랑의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의와 사랑을 입증하시기 위해, 그리고 우리를 구원하여 사랑의 관계를 이어가시기 위해 말도 안 되는 일을 행하셨습니다. 무모해 보이기까지 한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그 사랑에 반응하는 모든 사람을 그분께로 이끄는 능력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그 사랑에 어떻게 반응하시겠습니까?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독생자 예수 이 땅에 보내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아버지께서 우리를 위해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 바르게 볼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그 사랑에 감사하며 그 사랑 나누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귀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